오 마, 오 마. 안녕하세요. 도아지 TV의 디자이너 도아지입니다. 지난번 자라로 이번 여름 트렌드를 살펴보았는데요. 그 중에서 몇 가지 제품을 구매해서 스타일링을 해서 보여드린다고 예고 드렸었죠. 그 제품들이 도착을 해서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벤트도 있었던 거 기억하시죠? 과연 제가 어떤 제품을 구매했을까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 오버사이즈 셋업스트예요. 자켓은 이렇게 오버사이즈의 자켓으로 출시가 되었어요. 밴딩 와이드 팬츠여가지고 되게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스타일이에요. 요즘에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된 팬츠가 되게 많이 출시가 되고 있더라고요. 올해는 확실히 편안한 디자인들이 되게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편안한 제품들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버뮤다 팬츠에 크롭 자켓의 세트를 추천드렸었잖아요. 사실 그 제품을 주문을 하려고 하는데. 품절이 된 거예요. 제 사이즈가 온라인으로 오프라인 매장에 재고를 확인을 해봤더니 몇 군데가 재고가 뜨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제품을 굳이 찾으러 코엑스점에 갔었는데 거기서 저를 보셨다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어요. 근데 온라인에 재고가 뜬다고 해도 실제 매장에 재고가 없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품을 구하지 못해서 크롭 자켓은 스킵해야 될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오버사이즈 자켓에 셋업 스트를 골라보았습니다. <laughs> 제가 어깨가 좀 좋은 편인데 되게 오버사이즈예요. 어깨 패드가 없이, 없이 그냥 촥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의 자켓이에요. 그래서 오버사이즈여서 어깨가 좁으신 분들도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크롭이 되게 대세였잖아요. 크롭, 니트. 그리고 니트 소재도 되게 많이 보였는데, 니트 소재 중에서 크롭, 니트, 탑을 골라봤어요. 컷아웃 디자인이 또 많이 출시가 됐는데 크롭이 좀더 돋보이는 것 같아서 이렇게 밑에 컷아웃이 되는 제품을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여기에다가 한번 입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쪽에 이런 식으로 컷아웃이 된 제품이에요 Oh my time living without you, time living without you, yeah. Like a rocket on a planet, that's how I feel. You're so gorgeous and you know it. You can't be real and use it to confuse me, but in the best ways you make my day. Baby, keep loving, kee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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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ing me just like you do it, like you do it. 볼캡이나 벽킷팩을살수을것 같다 라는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맞습니다 또 올해 볼캡이나 버킷팩 하나 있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이니셜을 고를 수가 있더라고요 이니셜이 이렇게 박혀 가지고 출시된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D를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도화지 팁이기 때문에 D를 선택을 해봤어요 사실 볼캡이 이거는 맨으로 출시된 거거든요? 근데 그거 상관없이 좀 맨이 다양하게 볼캡이 출시되어 있어서 맨에서 선택을 했는데요. 아노락 셋셔츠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셋셔츠를 한번 구매를 했어요. 쿠롭 기장에 밴딩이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 팬츠랑 입어도 괜찮겠죠? 그리고 여기에 조거 팬츠인데 이건 세트 제품은 아니고요. 조거 팬츠도 같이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이 어깨선이 밑으로 내려가 있고 약간 뭔가 뽕이 들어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어깨가 더 넓어 보이는 느낌이 드는 디자인이에요. Like you do it, like you do it, like you, like you his don't lift so we keep growing just like we do it, like you do it. Somewhere. We're just some people that don't really understand it's that we have oh baby, keep loving, keep, keep, keep loving me Just like you do it, like you do 폴로카라를 아일렛의 그 다음은 폴로 카라를 말씀드렸잖아요. 아일렛에 약간 그물망 같은 고 소재로 선택을 하려고 하다가 사이즈가 좀 애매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크롭 탑을 발견을 해서 이걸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깔끔한 것 같아요. <목소리> Blessing. Oh, I wasn't waiting for you, wasn't waiting for you. Yeah, I was just wasting all oh, my time living without you, time living without you. Yeah, like a rocket out of planet, that's how I feel. You're so gorgeous and you know it. You can't be real and use it to confuse me, but in the best ways, you make my day. Like you do it like you do it like you like you just don't lift, so we keep growing just like we do it like you do it like you like you all Baby, cause that's the only way to build something amazing. And there's gonna be some bad wishes from people that don't really understand the feeling that we have. And there's gonna be some bad wishes from people that. 아일렛 소재도 좀 보여드려야 될것 같아서, 원래는 폴로카라를 아일렛 소재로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오버사이즈 셔츠를 아일렛 소재로 선택을 했어요. 이게 진짜 오버사이즈여가지고, 진짜 크죠? 봐봐요. 대면, 이렇게나 길어요. 이에요. 마지막은 두두구 두두구 바로 커다웃 원피스입니다. 요 원피스 맞춰 주신 분 되게 많으셨어요. 롱 원피스인데다가 커다웃시 드로스트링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트렌드를 많이 반영한 거 같아서 요거를 한번 선택을 해 보았습니다. 입어 볼게요. 여기 허리선에 이렇게 컷아웃이 들어가니까 허리라인이 더 잘록해 보이는 효과를 주는 것 같아요. 이 원피스에 볼캡을 써달라고 하신 분도 계셨는데. 어때요? 어울리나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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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어떠셨나요? 이제 여러분들께서 저를 너무 잘 아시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얼마나 감동했는지 몰라요. 많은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품을 많이 골라 담다 보니까 맞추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선정해야 할까 많이 고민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보고 싶어 하셨던 제품들 중에 가장 많이 선택을 받았던 제품 한 가지와 제가 선물로 생각을 했던 버킷햇을 말씀해주신 분들 중에 랜덤으로 추첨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막상 내가 돈 주고 사기 아까운 아이템이기도 하잖아요. 아무래도 옷보다는 우선순위가 뒤로 가기 때문에 저는 선물로 받으면 괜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영상이 올라가고 다음날 이벤트 당첨 공지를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너무 많이 참여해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이벤트 준비해볼게요. 작은 선물이지만 나누어드릴 수 있다는 것이 저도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우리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만나요. 꼭 보러 오셔야 돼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